크러쉬로 말할 것 같으면
사람들이 조금 더 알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있을게.
지난 일월 인기리에 종영한 드라마 도깨비에서 공유와 김고은의 러브씬에 삽입되었던 배경음악 뷰티풀을 부른 주인공으로
제가 음, 데뷔를 일단 이천십이 년도에 했었어요, 원래.
그때 당시 이제 팀을 같이 했었던 한참 주가를 다시 상승 중인 그 치타 씨가 쇼미더머니 원으로 좀 잘 되고 있었었기 때문에
지난 이천십이 년 여성 래퍼 치타와 함께 힙합 듀오 마스터피스를 결성하며 가요계에 데뷔한 육 년차 베테랑 가수인데요.
크러쉬는 제가 그래서 높은 점수를 준 게 보컬리스트로서 상당히 소리에 대해서 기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다. 아주 예민한 감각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한 땀 한 땀 최선을 다하는 그 측면이 있다.
대한민국 힙합 알앤비의 미래 크러쉬!
같은 해 솔로로 전향해 트렌디한 목소리와 신선한 창법을 자랑하며 대중에게 주목을 받기 시작한 크러쉬는
가끔이라는 곡 정말 그 많은 사랑을 받고 있잖아요. 아, 제가 노래를 좀 합니다. 하는 친구들은 일단 남자 보컬리스트 같은 경우는 이 곡을 건드려요, 일단.
슈스케를 이제 오랫동안 해왔는데 항상 들고 오는 오디션 단골곡이 말씀하신 가끔하고 소파. 네가 앉던 소파 이런 노래가 있어요.
부르니까 이상한 노래 같아.
조영남 씨 노래 같은가요?
또 트로트 같은 느낌.
이천십사 년 가끔, Hug Me, 소파 등 특유의 알앤비 감성을 녹여낸 곡들을 연달아 발표하며 대세 가수로 우뚝 서는가 하면 세련된 음색과 타고난 음악적 감각을 인정받아 고막 남친으로 등극.
기대를 제가 정말 하나도 안 해가지고 <laughs> 이 소감을 준비를 못했는데.
지난해 열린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즈 시상식에서 베스트 보컬 퍼포먼스 남자 솔로상을 수상하며 신음원 강자로 떠오르기도 했습니다.
즐거움엔 끝이 없다. 티비엔.